짠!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귀여운 스티커도 붙여줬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! 오! 개 큰데? 와! <laughs> 대박. 와, 진짜 크다. <laughs> 아, 언제 다 보지? 불러서 가는 건가? 대박. 자, 또 해봅시다. 이런 느낌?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진짜 크다. <laughs> 디테일이 있어. 문제는 하나 더 남았다는 거예요. 아, 언제 다 해? 와, 이것도 크다. 이거 진짜 크네요. 오빠 생일이 오늘은 아닌데 내일은 이렇게 서프라이즈를 해줄 시간이 없어서 주말이니까.
다 했어요. <laughs> 너무 힘들었어. 아, 이제 이 끈으로 한번 해볼게요. 아, 진짜 오빠는 나한테 잘해야 된다. 또? <laughs> 생일 축하해, 내일이지만. <laughs> 오빠 화장실 가고 싶다며.
화장실이 중요해. 지금 나 안 가도 돼. 그냥 여기 쌀래.
안 돼, 여기서 하지 마. 여기서 토하지 말고 싸지 말고.
안 산다.
<laughs> 어떤데? <laughs> 아, 오버하지 마. 오빠, 일단 화장실 갔다 와. 우는 척 하지 마. 빨리 화장실 갔다 와.
찍으려고?
아니, 안 찍을게. <laughs> 나와.
오빠에게. 오빠, 안녕? 히히. 요즘 기념일에도 잘 안 쓰던 편지를 오랜만에 적어봐. 여기까지 함께 해줘서 고맙고 더 멋져질 홍희원과 앞으로도 멋지고 잘생겨질 유튜버 개발자?
<laughs> 둘 다.
꿈의 미래를 펼쳐가자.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사랑하고 태어나줘서 정말 고마워. 오빠는 내 기쁨이자 행복이야. 생일 축하해, 김똥똥. 사랑해, 여보 자기야. 희원이로부터.
일단 고사리, 콩, 콩나물, 시금치 무침까지 하고 이제 육개장을 만들어놨습니다. 근데 맛이 없는 것 같아요. 다시다가 없어서. 이제 비빔밥을 만들려고 애호박이랑 두부를 썰려고 합니다. 하면서 땀을 흘려가지고 머리가 다 젖었어.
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와, 오빠 생일 축하해. 오! 오!